안녕하세요. 순간상상입니다. 얼마 전 캠핑을 다녀왔었는데요. 그때 제 짐 중에 페트병이 참 많더군요. 캠핑을 즐기다가 잠시 생각을 해봤는데요. 음, 페트병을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는 없을까 하고요. 캠핑에서 말이죠. 그래서 이렇게 상상을 해봤습니다. 연결할 수 있는 뚜껑과 폰을 꽂을 수 있는 페트병입니다. 먼저 뚜껑을 살펴보면 육면체로 되어 있습니다. 각 면마다 페트병을 넣을 수 있게 나사산이 만들어져 있어요. 두 개씩 연결해서 고정하면 멋진 튜브도 되겠죠? 또 이렇게 상상해봤습니다. 물 위에 뜨는 고정대로 수영을 하면서 촬영해보세요. 바다에서 육지를 보면서 말이죠. 잘라서 연결하면 또 다른 모양을 만들 수 있겠죠? 더 많은 모양을 상상해보세요. 여기 옆면에 홈이 제작된 병이 있습니다. 그럼 폰을 넣을 수 있겠네요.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 넣어보세요.
필요하면 물로써 균형을 잡을 거예요. 환타로 색상을 바꿔보세요. 사이다병은 녹색이겠죠? 핸드폰 라이트가 무드등을 대신할 거예요. 이상으로 여러분의 상상을 돕는 순간 상상이었습니다.